안녕하세요. 동심연구소 부모교육 강사 안성입니다. 요즘 아이들과 가정에서 지내기 쉽지 않으시죠? 이십사 시간 쉴 틈 없이 육아, 가사에 지쳐가실 우리 부모님들을 위해서 동심연구소의 부모교육 전문 강사들이 아이들을 위한 놀이, 훈육, 그리고 감정에 관련한 유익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연구소가 궁금하시다고요? 검색창에 저희 연구소를 검색해 주세요. 자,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욱하는 부모 마음 방역하기인데요. 전례 없는 상황으로 전 세계를 혼란에 빠지게 한 코로나십구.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 생활이 참 많이 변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개학 연기 등으로 가정에서 보내는 시간이 월등히 많아졌죠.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 인터넷에 지금 이 시간을 풍자하는 여러 웃픈 글들이 보이더라고요. 이 기간 동안 지켜야 하는 생활 규칙입니다. 저도 두 아이의 엄마로 아이들과 내내 지내다 보니까 돌밥이라고 하죠. 돌아서면 밥하고 또 돌아서면 밥하고요. 아이들의 작은 실수에 욱했다가도 한창 뛰어놀 아이들이 집에만 있다는 것이 또 짠해지고 미안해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랬다가도 부모도 사람인지라 이 끝없는 터널 같은 시간에 욱합니다. 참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셨던 이스라엘 한 어머니의 영상을 잠시 보실까요?
מרגיש, איך שיצייר ציור. איך הילד מרגיש? הוא כל היום בפלאפון, טוב לו! ישנים טוב, אוכלים, לא מפסיקים לאכול. איך הוא מרגיש? תשאלו אותי איך אני מרגישה. קורסת!
어떠세요? 정말 우리 마음 같죠? 오랜 시간 어쩔 수 없이 집에 있다 보니 지쳐가실 텐데요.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지쳐 있는지 잠시 알아보는 집콕 증후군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어머님들 손병호 게임 아시나요? 손가락 다섯 개를 쭉 펴고 나한테 해당하는 것들을 하나하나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부터 볼게요. 자, 첫 번째, 엄마! 하고 부르는 소리에 한숨부터 나오시는 분들 접어주세요. 자, 두 번째, 나도 모르게 자꾸 수시로 맘카페에 들, 들락날락 정보를 검색하시는 분들 접어주시고요. 자, 세 번째, 아이들에게 밖에 못 나가는 이유를 설명하는 것이 지쳐간다 하시는 분들 접어주세요. 네 번째, 남편이 식사를 하고 와도 걱정, 안 해도 걱정이신 분들 접어주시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지금 계약을 해도 걱정, 안 해도 걱정이신 분들 접어주세요. 자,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코로나 바이러스 집콕 증후군이신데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집콕 증후군의 가장 큰 증상은 바로 욱입니다. 우리의 욱을 조금이라도 줄이고 사랑하는 아이들과 반짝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마음부터 다듬어 볼까요? 바로 일, 이, 삼 법칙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이들이 달라 했던 우유는 온 방에 쏟아져 있고 장난감은 하나가득 나와 있습니다. 갑자기 욱하시죠? 그런데 첫 번째, 일 분 동안 그 상황에서 나와서 스탑, 멈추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요, 내 감정을 thinking, 생각해 주셔야 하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자, 하루에 짧은 삼 분의 시간이라도 나를 위해서 무언가 액션, 네, 실행해 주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 욱할 때 기억해 주세요. 반짝이는 별 같은 시간을 만들겠다. 별은 영어로 뭐죠? 스타. 네, 맞습니다. Stop, thinking, action. S T A, STAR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첫 번째 방법, 일 분 동안 스탑, 멈춘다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욱한 감정이 올라올 때 멈추시는 것만으로도 큰 효과가 있는데요. 그리고 크게 숨을 쉬실 거예요. 내쉬는 숨은 긴장을 완화시키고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회복시키기 때문에 실제로 깊은 심호흡은 감정 조절이 잘 되지 않는 아이들에게도 많이 권유하는 방법입니다. 딱 일 분만 멈춰주세요. 알랭드 보통 책의 한 구절을 보면 아이는 취급 설명서와 함께 오지 않는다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전원을 켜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움직이는 작은 기계조차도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하면 고장이 나고 또 어떻게 유지해 주어야 하는지 자세한 설명서가 있는데 내 아이를 위한 취급 설명서는 없죠. 하지만 내 아이를 가장 잘 아는 건 부모인 나입니다. 그러니 순간적인 감정에서 잠시 멈춰주세요. 두 번째, 이 분 동안 나에 대해 생각해보고 돌아보는 겁니다. 마치 유체이탈이 된 것처럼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을 제삼자의 모습으로 지켜본다고 생각해볼까요? 화가 나고 또 들끓었던 이 모든 감정들이 점차 잔잔해지면서 나의 감정을 객관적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어쩌면 그 욱했던 순간들은 화풀이거나 그저 한순간의 짜증일 수 있다는 거죠. 부정적인 감정을 담아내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부정적인 감정이 넘쳐서 짜증이 더 나고 화가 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 부정적인 감정을 실생활 속에서 조금씩 덜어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 마지막 단계 삼 분, 나를 위한 투자의 시간입니다. 삼 분 정도의 짧은 시간이라도 좋습니다. 오롯이 나만을 위한 시간이 필요한데요. 아이와 함께 하는데 어떻게 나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냐고요? 몇 가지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햇볕 쐬기입니다. 밖에 굳이 나가지 않더라도 집의 베란다나 베란다가 없다면 창문을 잠시 열어주세요. 눈을 감고 잠시 햇볕을 쐬게 되면 행복 호르몬이라고 하는 세로토닌을 활성화시켜주기 때문에 우울하고 화나는 감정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핸드폰에 아이들 사진 굉장히 많으시죠? 하지만 요 근래 아이들의 어렸을 적 사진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이가 태어났던 날, 처음 집에 왔던 날, 처음 나를 보고 웃었던 날. 지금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들이지만 그때의 사진을 보면 어느새 슬며시 미소를 짓고 있는 여러분들을 발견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세 번째는요. 화장실 가실 때 핸드폰 꼭 가져가세요. 요즘에는요, 굉장히 재밌는 웹툰들이 많더라고요. 네, 제가 자주 하는 저만의 힐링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좋은 음악을 들어보시는 건데요. 제가 자주 듣는 노래를 잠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떠세요? 잠시 힐링이 되셨을까요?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짧은 삼 분이지만 아이가 그림 그리는 동안에, 잠시 무얼 보고 있는 동안에 나만의 시간을 만들려는 노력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야 나를 소중하게 여기게 되고요. 그 시간을 통해서 충전이 되고 아이들을 바라봤을 때 더욱 반짝이는 시간을 만드실 수 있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어떻게 나의 화를 다스릴 수 있을지 실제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와주실 거죠? 그러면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우리 부모님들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